자, 남학생 네 명, 여학생 열 명이 일곱 명씩 두 개 조로 나누어 게임을 하려고 한답니다. 이때 남학생 네 명이 모두 같은 조에 속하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지금 사람이 총 몇 명 있냐면, 사람이 총 몇 명 있냐면 열네 명이 있어요. 근데 그 네 명을 일곱 명, 일곱 명으로 나눈답니다. 그랬을 때 일곱 명, 일곱 명인데 이 일곱 명 안에 전부 다 남자가 들어가 있는 거지. 그럼 여자는 몇 명 있어? 세 명 있어요. 그럼 여기는 여자가 몇 명 있어요? 여자가 일곱 명 있죠. 남자 네 명 집어넣고 여자 세 명 집어넣어서 한 그룹을 만드는 거나 그냥 여자 일곱 명을 야, 니들 한 조 해! 하는 거죠. 그럼 남은 애들 몇 명 남아있겠어? 여자 세 명 남아있고 남자 네 명 남아있겠지. 그럼 걔들은 남 알아서 이제 한 조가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뭐 남자 뽑고 여자 뽑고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셔도 되지만 그냥 열 명, 여자 열 명 중에서 같은 조로 들어갈 몇 명, 일곱 명을 선택을 해버리는 거야. 그럼 그럼 나머지는요? 어, 지들이 알아서 한 조를 만들겠죠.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. 남아있는 애들이 다 같은 조가 될 거니까. 그래서 어, 이게 답이에요. 근데 십 씨 칠은 십 씨 삼으로 바꿔주실 수 있겠고요. 십 씨 삼은 십구, 팔 나누기 삼, 이, 일, 삼 팩이 되겠죠. 약분을 좀 해주시면은 백이십까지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